유독 추위가 기승을 부리던 지난 설 명절.
맞아요. 그 전국 곳곳에 눈도 정말 많이 내렸습니다.
네.
예. 가족이 모두 모여 온기를 나눠야 할 그날이 악몽의 시작이었습니다.
어.
저희 집에서는 자리가 많이 없으니까 산 쪽으로 해서 이렇게 자리를 잡으셨거든요. 왔다 갔다 하시면서 한 10년 이상 산에 있었던 것 같아요.
70대의 나이에도 벌을 키우기 위해 양봉장에서 생활하다시피 했던 든든한 아버지. 그런 아버지에게 뭔가 일이 생겼던 걸 안 건 한 통의 전화를 받으면서였습니다.
그 지인분이 저한테 전화를 준 거죠. 벌집에 한번 가봐라. 뭔가 이상하니까 저한테 전화를 한 거예요.
아버지와 오랜 세월 함께했던 종선 씨가 불길함을 느낀 이유는 뭘까?
한 20년 동안 같이 점심도 같이 먹고 저녁도 같이 먹고 서로 통화하면서 매일 그렇게 하다시피 같이 살았죠. 제가 어려운 일 좀 힘든 일 있으면 와서 도와주기도 하고.
그날은 평소와 달리 이른 오전부터 전화가 왔었다는데요.
27일 날 9시 41분에 저한테 전화를 왔는데 제가 진동으로 놓아가지고 전화를 못 받았어요. 그래갖고 통화를 못했죠. 제가 9시 55분에 전화를 하니까 전화가 꺼져 있어요.
단 10여 분 사이에 꺼진 전화기에 당시엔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답니다. 그런데
6시에 저녁을 같이 먹자고 전화를 했더만 전화가 꺼져서 이상하다 이상하다 했는데 그 다음날 28일 날 점심 때 전화를 하니까 또 전화가 안 돼요. 그분이 아니 전혀 전화를 한 번도 꺼놓은 적이 없었어요.
원래 전화가
아무래도 이상하길래 아드님한테 연락하고 빨리 아버지를 좀 찾아봐라.
가족과 지인들은 모든 일을 제쳐두고 양봉장으로 향했습니다.
가자마자 현장을 둘러봤습니다. 한 1시간 정도? 근데 아무런 거시기가 안 보였습니다.
언뜻 보기엔 특별한 것 없었던 양봉장이었지만 자세히 살펴볼수록 이상한 점이 하나둘 눈에 들어왔다고 합니다.
저는 진짜 그것만 없었으면 아버지가 어디 가셨나? 여행 가셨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런 것들이 다 보여버리니까 아버지는 뭔 일 났다 이렇게 생각했죠. 그냥. 아버지는 차를 무조건 갖고 가시는 분, 차를 안 갖고 오면 무조건 잠그시는 분, 담배는 무조건 호주머니에 넣어갖고 다니시는 분, 이런 분이신데 그런 것들이 좀 이상해서.
아.
아버지가 담배를 좀 좋아하시는 편이에요. 근데 담배하고 라이터가 그대로 있더라고, 이렇게 올려서. 차를 보니까 블랙박스도 없고 운전대 흙들이 많이 묻어있고 좌석에 흙이 막 묻어있길래 아, 이거는 큰일 난 것 같다라는
음흠.
네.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버지와 연락이 끊긴 지 이미 하루가 지난 상황. 아들은 곧장 경찰에 실종 신고를 했다는데요. 실제 차량 내부의 모습입니다.
흙도 정말 많이 묻어있네요.
예.
네.
자세히 보면 블랙박스 선 연결부가 구부러져 있습니다. 좀 수상해요.
신고 즉시 시작된 경찰과 소방의 수색 활동. 하지만 양봉장이 마을과 멀리 떨어져 있는 탓에 인근을 비추는 CCTV가 없어 추적이 쉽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튿날 경찰은 범죄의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해 실종 사건에서 범죄 수사로 전환했고 수색 인력을 늘렸지만 아버지의 행방은 오리무중이었다는데요.
아, 정말 많은 인원이 애써주셨네요.
예.
아, 가족들이 얼마나 애탔을까요?
이틀에 걸친 수색에도 아버지를 찾을 수 없었던 이유는 뭘까?
현장 갔을 때 그 당일에 정읍이 한 눈이 10cm 정도 왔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29일 날 같은 경우는 대설주의보도 내렸었고, 그래서 뭐 흔적이나 이런 발자국 같은 걸 좀 찾기가 좀 힘들었었고, 점점점 범위를 이제 넓혀가면서 저수지나 이런 것들도 있는 것도 다 해보고 했는데 그냥 단순 실종은 아니겠다는 생각은 좀 들긴 했었습니다.
수색이 종료된 건 신고한 지 3일째가 되던 지난달 30일이었습니다.
경찰서에서 도로에 있는 그 카메라를 전체 동원해가지고 그걸 찾았죠.
아하.
그 차량을 두 대를 지목을 해갖고 그걸 찾았어요. 그분을 이제 집중적으로 조사를 했죠. 그래갖고 30일 날 그분이 실토를 한 거예요.
경찰이 아버지와 연락이 끊긴 그날 양봉장에 다녀간 사람을 추적했고
뒷주머니에 뭐 예.
뒷주머니 넣죠.
그중 한 명인 이 씨가 둔기로 보이는 물건을 챙겨 양봉장으로 향한 모습이 포착된 겁니다. 조사 끝에 그는 아버지를 살해 후 암매장했다고 자백했다는데요.
아이고.
네, 이 씨도 비슷한 또래인 70대였다고 합니다.
아이고.
아버지 하우스 밑에 자그만하게 꼬리 하나 있는데 50cm 이 정도 파신 것 같아요. 그 정도 파서 묻었습니다.
아이, 참.
아이고.
막 가슴이 막 벌렁벌렁했습니다.
얼마나 놀랐을까요?
그렇겠죠.
현장 가보니까 거기 담당하시는 분들이 아버지 이렇게 흙을 이렇게 하면서 꺼내려고 하고 계시더라고요.
아이고.
하면서.
이거.
움막으로부터 불과 20m가량 떨어진 야산에서 싸늘한 주검으로 발견된 아버지.
이렇게 가까이에 계셨는데 너무 안타깝습니다.
네, 무슨 일입니까 도대체.
그의 마지막 모습은 이루 말할 수 없이 참혹했다고 합니다.
제 정수리 쪽 부분은 아예 그 뼈까지 뚫린 듯한 상태였어요.
그의 시신을 수습하던 중 또 하나 눈에 띈 점이 있었다는데요.
귀에만 흙이 있는 게 아니라 코 저기 안까지 흙이 있었어요. 물에서도 그렇고 흙에서도 그렇고 숨을 쉬면 들어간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설마 하고 있었거든요.
아이고.
전문가는 이 씨가 아버지를 공격한 양상에 주목했습니다.
돌아가신 분하고 지금 가해자분 사이에 이전에 충돌이 더 많았었다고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저희 범죄학을 전공하는 사람들이 살인사건을 볼 때 공격 부위를 많이 봅니다. 얼굴하고요, 이렇게 머리 쪽 있죠. 이쪽을 공격하는 것은 사람을 살해할 목적도 있지만 저 사람 인격 자체가 너무 밉기 때문에 잔혹한 얼굴 훼손 방법이나 이 머리 두개골 훼손 방법을 사용한다는 얘기입니다. 이걸 놓고 봤을 때는 자기 혼자 생각하는 사무치는 원한이 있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처참히 살해당한 아버지, 아무리 애써봐도 상황을 받아들이긴 역부족입니다.
아버지가 원한 같은 것도 없고 아버지는 진짜 좋은 사람들한테 잘 하고 지내시고 그게 사시는 분인데 그거는 어떻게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아이고.
자식들과의 만남을 손꼽아 기다리던 아버지를 떠올리면 가슴은 더욱 아려옵니다.
고기랑 다 이렇게 냉장고에 넣어놓으셨습니다. 김치랑 다 해갖고 떡국이랑 언제 오냐고 셋째한테
설이니까요.
설 명절이니까.
전화까지 이렇게 하고. 그래서 좀 마음이 아픕니다, 지금.
이 씨가 긴급 체포된 다음 날 경찰은 언론 브리핑을 통해 수사 내용을 밝혔습니다.
여왕벌이 없는 벌통을 판매한 것에 대한 감정으로 피해자를 찾아가 둔기로 살해 후 인근 야산에 구덩이를 파고 암매장한 피의자를 추적 수사로 검거하였습니다.
이 씨가 약 2년 전 아버지에게 벌통을 구입했는데 그 벌통에 여왕벌이 없어 그를 찾아갔고, 하지만 유족은 그의 주장을 받아들일 수 없다는데요.
한 가지만 여쭙겠습니다. 그 사람이 와서 벌을 사갔어요. 벌통을 봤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여왕벌이 있는가 없는가 확인할 거 아니에요. 있으니까 사갔을 거 아니에요. 뭐 2년 전 이야기를 지금 와서 진술한다는 게 샀을 때 이야기를 하지 왜 지금 와서 이야기를 해?
뒤늦게.
네.
아버지의 성격을 잘 아는 종선 씨도 이해할 수 없긴 마찬가지입니다.
아주 정직하신 분이고 자기가 여왕벌이 없다면 벌통이라도 그냥 주실 분이에요. 뭐 50통, 뭐 100통 이렇게 사가면 뭐 3통, 5통도 그냥 무료로 주시는 분이에요. 그냥도 주실 사람이에요. 예, 그냥도. 예, 같은 양봉업자니까 내 것을 사갔으니까 돈을 많이 버시라고 이렇게 더 주시고 항상 그랬어요.
수십 년간 벌을 키워온 양봉업자는 이 사건을 어떻게 바라볼까?
벌통 하나에 얼마쯤이에요?
3월달에 최고 시세가 많이 비쌀 때인데 45만 원에서 50만 원.
지금 겨울이라서요. 벌이 많이 없어서 20만 원대 정도라고 합니다.
네.
이번 사건 현업에 계시는데 어떠셨어요?
들으셨잖아요. 말이 안 되죠. 그때 얘기했으면 한 마리가 없을 수도 있으니까 많이 하나. 양벌 하나 주는 거 일도 아니고 통을 바꿔주든가 양벌 한 마리 빼서 주든가 했을 테니.
아, 그렇게 큰 고가의
이런 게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 이 벌통에 여왕벌이 없는 게 가끔 생길 수도 있는 일인가 봅니다.
설령 정말 여왕벌이 없었다고 해도 전혀 다툼으로 번질 일이 아니라는 것. 하지만 경찰의 발표 이후 사건은 연일 보도됐고 이 씨의 주장만을 접한 사람들의 화살은 아버지에게로 향했습니다.
아이고.
지금 우리가 잘못한 것처럼 이렇게 돼버리는 같은 느낌이 들어서 사람을 두 번 죽이는 거하고 똑같은 거지. 지역사회다 보니까 장례식장에서 또 다 물어보시는 거예요. 일일이 설명을 다 했어요, 진짜. 이렇게 사고사입니다. 사건 사고사입니다. 대답을 해드리는데 그냥 지쳤어요.
하지만 이 씨의 진술 외엔 아버지를 죽음에 이르게 한 진짜 정황을 알 수 없는 상황.
그러네요.
그런데 언론에 공개된 이 씨의 차량을 본 아버지의 지인이 실화탐사대에 다급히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그분인가는 확실인가는 몰라도 봄인가 여름인가 모르겠어요. 어떤 하얀 차가 붕 하고 올라오더니 차를 보고 죽으라고 뒷밖으로 도망가 불대. 그놈이 내 벌 훔치러 왔나 봐 그러시더라고요. 그거를 몇 번을 들었어요.
네?
그런데 아버지가 사라진 그날도 비슷한 이야기를 들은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사건이 벌어지기 직전 양봉장에서 아버지를 만난 가스배달 기사였는데요.
저한테 전화 온 것이 8시 26분.
처음 인터뷰했던 분에게 전화한 시간보다 1시간 전쯤이에요.
네.
지금 3km 여유통이 있거든요. 그놈을 충전해서 갖다 달라. 그때 전화했는데 옆에서 좀 사람 소리가 나가지고 아, 누구 있는 것 같다.
혼자가 아니셨나 보네요.
양봉장에 가면 늘 담소를 나누곤 했던 두 사람. 그날은 좀 다른 이야기를 했답니다.
아침에 이제 밥 먹고 들어왔는데 벌 도둑 잡았다 얘기부터 시작해가지고 내가 잘 아시는 분이에요? 내가 물어봤더만 잘 아신대요. 옛날에 나한테 그 사람 사갔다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벌통을 훔치려다 들통난 사람은 다름 아닌 피의자 이 씨. 아버지는 그와 실랑이가 있었다고도 했다는데요.
아하.
아, 주머니에 돈 10만 원인가 넣어줬는데 이런 상황에서 내가 그 돈을 받고 못 오고 그런 상황은 아닌 것 같아서 일단 가라고 얘기했더라고요. 어르신이 이렇게 얘기하니까 나중에 그 벌통을 뭐 구입해야 된다고 100만 원이면 아마 세 통 나중에도 또 사야 된다고 어쩐다고 그러길래 그래서 일단 가라고 얘기했는가 봐요.
이런 상황을 전문가는 어떻게 분석할까?
저는 고도의 지능범이라고 봐요. 어떻게 형량을 낮출 수 있도록 합리화할 것이냐, 진술을 자기 쪽으로 유리한 쪽으로 하고 있지 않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이 살인사건의 근본적 원인도 내가 잘못한 게 아니고 저 지금 돌아가신 분이 원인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거든요. 피해자가 죽을 만하다, 피해자가 공격당한 건 그 사람의 책임이다 하는 저희 범죄 심리학 용어로 피해자에 대한 책임 전가라고 그러거든요. 전형적인 태도로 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 씨가 체포된 지 얼마 뒤 무엇보다 신속한 수사를 바라던 유족에게 뜻밖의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이 씨가 극단적 선택을 시도하며 본격적인 수사가 시작되기도 전에 진실이 영원히 감춰질 뻔한 겁니다. 그로 인해 더욱 늦춰진 수사, 담당 경찰은 어떤 입장일까?
무슨 일이죠, 이게?
무슨 일이죠?
그 부분은 뭐 저희가 뭐 실수한 부분이니까 저희도 뭐 인정을 하고 지금 이미 그 병원에서 다 거의 전부 회복이 돼가지고 여기 와서 이틀 동안 유치장에서 정상적으로 생활하고 지금 이제 송치가 됐기 때문에 벌써 훔치려고 하다가 적발이 돼서 모멸감의 느낌만 얘기를 들었고 군에 못 잡아 당신 돌아가서 그런 끔찍한 행위를 한 거 아니냐라고 했을 때 그게 아니고 그 단순히 여왕벌에 대한 문제만 계속 계속 얘기를 하면서 그 뭐 일관되게 그렇게 주장을 하죠.
이 상황을 지켜볼 수밖에 없는 아들의 마음은 타들어갑니다.
잘못을 자기가 죽음으로 끝내려고 하는 느낌? 좀 황당했습니다. 아, 따뜻하면은 따뜻하게 이야기해야지. 왜 말을 못하고 죽으려고 자살을 했을까?
대체 이 씨는 왜 이토록 벌에 집착했던 걸까? 실화탐사대는 인근 마을을 수소문해봤습니다.
주민들이 뭔가 더 알고 있는 게 있을까요?
나는 죽이버렸다, 너 없다고.
마을에도 소문이 그렇게 났나 봐요.
그러네요.
네.
겨울에 벌이 왜 필요해?
그 화분 도배를 시키려고 그 하우스 농사하는 사람들이 벌이 필요하다는 얘기. 만약 침 놀라고 막 아픈가?
추측만이 무성한 가운데 한 주민에게 이 씨에 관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는데요.
내가 이제 그 사람을 잘 알아요. 범행했다는 사람을 잘 아세요? 잘 아는데, 근데 이해가 안 가. 그 사람이 그랬다는 것이. 잘하고서 친절하게 지내고 또 뭐 채소 이만한 하나 좀 갖다 먹으라고. 그렇게 나쁜 사람은 안 봐야 되는데. 여기서 볼 때는 그렇게 안 되는 거죠.
농사를 지으며 주위 사람들에겐 친절을 베풀었다는 이 씨. 그가 운영하던 농장에선 범행의 단서를 찾을 수 있을까?
벌통이네.
이 씨의 농장에 벌을 키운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 있었는데요.
그렇습니다. 벌통이 꽤 많은데요.
네.
하지만 한 주민의 추측대로 농작물의 수정을 위해 벌이 필요했다기엔 키우고 있는 작물이 없었습니다. 이 씨를 잘 안다는 주민들은 벌통의 정체에 대해 알고 있는 듯 했는데요.
뭐죠?
겨울에 벌이 왜 필요해요?
꿀 땄어요? 모르겠어요, 그것은. 그것까지는. 근데 나는 그 사람이 벌을 판 걸로 알고 있었는데.
황당한데요.
여전히 이 씨는 범행의 명확한 이유를 내놓지 않는 상황. 그의 가족들은 뭔가 알고 있지 않을까. 수소문 끝에 그가 살았던 집을 찾아가 봤습니다. 그런데 제작진이 그곳에 도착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경찰이 출동했습니다.
아니, 왜요?
안녕하세요.
신고하신 거예요? 누가 신고를 하셨어요? 제가 좀 말씀드리기 힘든데. 신고하셨구나. 아, 말씀드리기 힘들어요. 신고해서 왔어요. 신고하고.
가족분들이 여기 계시니까 여쭤보려고.
그러면 선생님.
제 명함 드렸으니까.
저희가 한번 신고자분하고 통화를 해가지고 그분이 맞으신다면 여쭤는 어떻게.
하하, 참.
하지만 다음 날에도 아무런 답이 없는 이 씨의 가족들. 한참을 기다린 끝에 그의 집에 누군가 들어가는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실화탐사대는 그에게 연락을 시도해봤는데요.
MBC 실화탐사대에서 전화드렸는데요.
저희는 할 얘기가 없고요. 첫 공판이 이루어지지 않은 상황에 저희가 무슨 말을 하겠어요. 저희 취할 수 있는 법적인 조치는 다 변호사랑 협의해서 다 취할 거예요. 오지 마세요. 연락도 하지 마시고.
아버지가 떠난 지도 한 달이 다 되어가지만 아직 그 죽음에 대한 진실은 수수께끼로 남아 있습니다.
블랙박스에 다 찍혀 있을 거예요. 가해자가 아직 뭐 어디에 놓았다 정신없어서 뭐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아직도 못 찾았고 휴대폰도 못 찾았습니다. 많이 답답하죠. 억울하기도 하고.
네, 블랙박스와 아버지 휴대폰도 이 씨가 가져간 것으로 추정되는 상황입니다.
사람 된 도리로서 가해자가 와서 용서라도 구할 줄 알았습니다. 솔직히. 아무 소식도 없고 그래서 용서를 해줄 수가 없다. 그냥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휴.
남부럽지 않게 화목하고 평화로웠던 가족.
대가족이었군요.
아, 맞네요, 가족들이.
지금 인증사 찍고 있어 지금.
무심코 남겨뒀던 영상과 사진 몇 장이 아버지의 마지막 추억으로 남았습니다.
아유.
뭐 다들 그러겠지만은 빈자리가 큽니다, 사실은. 아휴, 눈물. 죄송하죠, 아버지 항상 못해요.
살아계실 때 좀 더 잘할 걸. 그런 겁니다.
세배도 받지 못하고 떠난 아버지. 아들은 늦게나마 마지막 인사를 올려봅니다.
뭔가를 좀 와서 사죄를 한다던가 그렇게 하면은 또 우리가 또 마음 사람이란지라 마음이 또 달라질 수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이 없으니 법대로 진행을 할까 생각합니다. 검찰 쪽으로 넘어갔기 때문에 이제 거기서 뭔가 답을 주겠죠.